원시 공산제, 고대 노예제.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역사는 최태성 빵! 네, 아, 여러분들 아, 근육이 좀 있으신가요? 음? 똑같냐? <laughs> 네, 아, 어쨌거나 이 몸에 근육이 있어야 아, 좀 이렇게 움직이는 데 있어가지고 큰 탈 없이 잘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근육은 참 중요한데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아, 몸의 근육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몸의 근육 말고 마음의 근육도 있다는 거 아세요? 여러분들이 그 몸의 근육을 만들려고 하듯이 이 마음의 근육도 만드셔야 합니다. 아, 몸에 만약에 근육이 붙어 있지 않으면 조금만 충격이 와도 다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이제 허리 같은 경우, 이 허리의 이쪽, 이, 요쪽에 이제 근육이 발달되어 있지 않으면 살짝만 무거운 걸 들어도 삐끗해가지고 한 일주일에서 이주일 동안 고생할 수 있지요. 마음의 근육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마음의 근육도 어, 훈련되고 단련되어 있지 않으면 작은 충격에도 굉장히 상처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몸의 근육을 키우듯이 마음의 근육도 우리가 좀 신경을 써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그런 마음의 근육은 어디서 키울 수 있을까? 저는 그게 역사인 것 같습니다. 역사를 통해서 그 다양한 사람들의 다양한 케이스와 다양한 어떤 경우의 수를 보면서 아, 이럴 땐 이렇게 대처했을 때 이럴 때 좀 더 현명하게 버틸 수 있었구나 라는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쌓아가면서 그런 일이 우리에게도 발생했을 때 견딜 수 있는 그런 마음의 근육을 만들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 역사를 통해 가지고 마음의 근육 한번 또 가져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는 여러분들 조선의 그 정치 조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실 어렵지 않아요. 앞에서 배웠던 그런 내용들을 지금 다시 한번 해주고 있습니다. 자, 먼저 중앙은요, 네, 의정부 육조 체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중앙행정조직은 의정부 육조 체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아, 무슨 말이냐면 고려시대 같은 경우 중앙행정조직은 아, 어떤 식으로 움직였죠, 여러분들? 네, 중서문하성, 상서성, 이성 육부 체제로 움직이고 있었죠. 그런데 조선은 의정부 육조 체제로 운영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 딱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의정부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이에요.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 요 재상들이에요. 예, 의정부. 그래서 그냥 이 재상들하고 이야기를 해야 돼. 의정부 서사제. 재상들하고 이야기 안 할 거야. 육조 직계제. 이렇게 이어진다라고 제가 설명드렸죠. 복수 한번 해볼까요? 육조 직계제 대표적인 왕들이 누구였죠? 태종과 세조였다고 설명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육조는요, 이호, 예병, 현공, 뭐 이건 뭐 지금의 뭐 행안부라든지 재정경제부라든지 교육부라든지 국방부라든지 또 뭐 법무부라든지 또는 뭐 건교부라든지 뭐 이런 부서예요. 이름만 달라질 뿐이 똑같습니다. 다 정부가 돌아가는데 뭐 다른 뭐 색다른 부서가 나올 리 없잖아요. 사람 사는 일은 똑같다니까. 그죠? 이름만 좀 다를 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의정부 육조 체제로 운영되고 있었다는 걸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어, 어떤 조직들이 왕권을 강화시키는데 어떤 조직들이 왕권을 좀 견제하는데 그 활용이 되었는지를 한번 보잔 말이에요. 자, 먼저 왕권 강화입니다. 자, 육조 직계제 태종과 세조 때 활용되었다고 설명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왕권을 강화시키는 가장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 이거 이거겠죠. 승정원. 자, 승자, 승자가 들어가면 이거는 왕의 비서 기능을 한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왕의 비서 기능을 한다. 승정원 이라고 설명드렸는데 승정원을 이제 다른 말로 뭐라고 부르냐면 은대라고도 부릅니다. 은대, 은대 또는 이제 후원이라고도 불렀죠. 여러분들 요거 이제 비교를 한번 해본다면, 요거 이제 비교를 한번 해본다면 옥당. 옥당은 뭐였죠? 옥당은 홍문관. 네, 홍문관을 부를 때 옥당이다 라고 불렀습니다. 아까 이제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네, 그래서 은대, 후원, 예, 승정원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일하고 있는 그 관리들, 제일 높은 사람들, 도승지, 승자, 예, 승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지금의 대통령 비서실이라고 보면 돼요. 예, 거기서 제일 높은 사람 도승지 이렇게 부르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의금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의금부, 의정부가 아닙니다. 의금부입니다. 이 의금부는 반역과 역모를 담당하는 곳이에요. 이곳이야말로 왕권을 강화시키는 결정적 기구가 되겠죠. 이것은 역모이옵니다. 내가 직접 진국할 것이다. 뭐 이러면서 어찌 본다면 왕을 견제하는 세력들을 잡아들여서 정말 그냥 네, 그냥 망가뜨려 버리는 그런 역할을 할 수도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 의금부는 왕권 강화에 연결되고 있습니다. 금부도사, 금부도사. 네, 이렇게 연결됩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왕권 강화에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왕권을 견제할 수 있는 기구들입니다. 자, 전통적으로 세종은요, 저승, 그 재상들하고 같이 이야기하는, 예, 그런 틀을 만들었다. 의정부 서사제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재상들의 어떤 사인이 좀 들어, 서명이 들어가야 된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삼사가 있습니다. 삼사.
자, 요 삼사는요, 고려시대도 있었어요. 근데 고려 삼사와 조선 삼사는 완전히 기능이 다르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고려 삼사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회계 기능만 담당한다면 조선 삼사는 언론 기능을 담당한다. 그러니까 비판 기능을 담당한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뭐가 있냐면 사간원, 사헌부, 홍문관이 있습니다. 자, 어, 이들이 하는 역할을 한번 볼게요. 뭐 사간원, 대사간, 사헌부, 대사헌, 뭐 홍문관, 대제학 이런 인물들이 있는데, 사간원은 말대로 간하는 곳이에요. 간쟁하는 곳이에요. 전하 이러시면 아니 되옵니다. 제목을 치시옵소서 먼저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 그죠? 예, 사간원 같은 경우에는 왕권을 좀 많이 스트레스 주는, 왕 스트레스 많이 주는, 예, 그런 어떤 역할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이거 앞에 설명드렸습니다. 사실 사간원 같은 경우에는 태종 이방원이 왕권을 강화시키는 차원 속에서, 차원에서 그 문하부 낭사, 예, 그 문하부를 이제 의정부로 집어넣고 거기 있는 중을 분리시킨 거예요.
낭사, 낭사,
을 이제 분리시켜가지고 그 사간원으로 독립시켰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왕권을 강화시키기 위한 차원이었다고 설명드렸죠. 근데 어, 이 기능은 전반적으로 또 왕권을 견제하는 예, 그런 역할도 사용된다고 제가 앞강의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간쟁을 담당하고 있고요. 태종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사헌부, 사헌부는요, 대사헌, 감찰 기능. 이건 이제 어, 일종의 관리들 감찰하는, 검찰도 되겠고 감사원도 되겠고 뭐 이런 어떤 역할을 하는 곳이 바로 이 사헌부가 되겠습니다. 어, 합쳐가지고 요 사간원, 사헌부, 요 양사라고 합니다. 양사에서 일하고 있는 관리들을 우리는 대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죠. 대간이다. 자, 그리고 홍문관. 제가 이제 옥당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홍문관, 옥당이다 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홍문관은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성종 때 예, 만들어져 주로 경연을 담당하는, 왕과 토론하는 그런 경연을 담당하는 곳이 바로 이 홍문관이더라 라는 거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해서 이제 왕권을 견제하는 삼사의 기능들이 있다. 요 삼사를 장악하고 올라온 사람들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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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였다? 사림들이었다. 그러니 이 사림들이 훈구를 치고 들어오니 훈구가 애들을 가만히 냅둘 리가 없겠지요. 그래서 때렸다. 그것이 무엇이다? 그것이 바로 무갑기을 사화였다 라는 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 이외에도 여러분들, 네, 서울시, 예, 서울시, 서울시 있지 않습니까? 여기는 한성부라고 불렀고요. 춘추관이 있습니다. 춘추관. 춘추관, 춘추관은 바로 역사를 담당하는 곳이에요.
조선하면 실록 아니겠습니까? 그런 실록들을 관리하는 그런 곳, 제작하고 관리하는 그런 곳들이 바로 이 춘추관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 봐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장례원이라는 곳이 있어요. 례, 노예 할 때 이 장례원은요, 노비와 관련된, 왜냐면 노비는 이 당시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냥 물건이에요. 그러니까 매매 또는 증여, 상속 이게 가능하거든요. 이제 그런 물건들이 오고 가는 과정에서 뭔가 소송이 벌어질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 그런 것들 이제 노비들을 관장하는 장례원이라는 곳이 있고요. 성균관은 여러분들 중앙교육기관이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중앙에서 운영되고 있는 조직들이 있다. 의정부 육조 체제 속에서 삼사, 아, 그리고 의금부와 승정원 이렇게 서포트해주는 역할들이 있다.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네요. 좋습니다. 아, 고려시대 때 그 의정, 고려시대 이성 육부 체제에서 조선의 아, 의정부 육, 어, 조, 의정부 육조 체제를 한번 공부를 해봤고요. 자, 이제 지방행정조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죠.